어, 너무 오나? 안 넘어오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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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게 맞아? 아, 이게 안 죽어. 조졌네. 아, 또 뚜벅이 나오면 좋았을 텐데. 아니, 왜 뚜벅이가 안 나오는 거야. 저런 탑에서, 저런 탑에서 저런 아칼리 같은 사기 챔프만 하고. 진짜 양심이 없어. 나 아니지? 어, 나 아니구나. 놀래라. 어, 안 돼. 근데 초반 때는 괜찮아. 초반에는 버틸만 해. 근데 이제 육 렙 찍힌다? 어, 난 그때부터 못 살아요. 아항. 아항. 오케이, 다 먹었다.
날 위해
땅. 어, 뭐야, 닿네, 이게. 땅. 땅. 어우, 아프다. 땅. 땅. 땅.
진정한 원칙이
오. 땅. <laughs> 아프다.
예술은 잔혹미로 이길 수 없지.
초반에 고통 좀 받아둬, 아칼리. 나중에 어차피 네가 이기잖아. 어, 재미없어, 아칼리. 노제. Adiós. <laughs> 아니, 아칼리.
어,
그렇게 나대면 안 돼요. 탑 진 너무 무시하시네. 예. 에헤, 다시 묶어요. 오, 야, 어, 이거 아닌데. 형님, 형, 형, 형님, 형, 형님.
모르.
아니, <laughs> 친구를 그냥 데려와 버렸네. 자식. 좀 그래요?
널 한 편의 시로 써주지.
오. 아하. 오, 야. 무서워요? 오, 이걸 안 걸려? 자식. 아, 개 무서워, 아칼리. 아칼리 개, 아, 사람 뭐야?
목소리 없는 가수여.
얘 빨라져요? 안 돼요. 해영, 해영, 해영. 어우, 씨. 이제 나한테 왜 저런다냐?
나는 아름다움, 옹기,
탑을 너무 사랑하지 말아주세요.
연꽃,
<clears throat> 좀 부담스럽다 할까? 음. 해영. 아니, 씨. 아까워요?
심장을 강타하는 감동을 안겨주지.
오, 야, 안 돼. 농농농농. 어휴.
곱게 죽는 건 너무 재미없잖아. 영감을 주는 녀석이군. 내 재능 그 하나로 모든 건 정당화된다.
어디 갔을까? 어디 갔을까? 집 가나요? 못 갈 것 같은데. 그런 거 안 먹고, 아, 또, 또, 또 오나 탑에? 진짜, 오면 개오바, 아, 신놈들인가? 진짜 이건 너무 억까가 아닌가.
죽음을 맞이해. 네 연기는 놓칠 수 없었어.
답 좀 봐줘, 리신 개새끼야.
장관
와, 이걸 무빙을 쳐? 개빡세게 치네, 무빙. 아하, 나이스. 어, 뭐야, 이거. 어, <laughs> 아니, 아니, 나 저 잡는 거 보고 있었는데. 아니, 보고 있었는데. 이거 왜 와? 오케이, 오케이, 나도 간다.
음, 구도를 좀
어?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오우, 쉣, 세버려. 나이스! <laughs> 이거야, 이거야. 그래, 어?
이런 상황에서 예술
아니, 초반에 억까 진짜 개많이 당했다니까, 나? 이 정도면 너무 눈물 났음, 초반에. 이게 인간 승리랄까?
교실 총
그래, 실력은 배신하지 않아. 아, 자, 진짜 이제 역겨운 암살자 같은 놈들. 나만 괴롭히더니 잘됐다, 야.
나에겐
에에에에에. 어? 나 저거 못 잡나? 어잉? 어잉? 어잉, 나이스. <laughs> 난 개떡상했음. 어, 이거 아닌데. 어, 안된다. 안된다. 용 우리가 먹나요? 나이스. 먹어주고. 와드가 있나? 나 간다, 간다, 간다. 어, 나, 나.
힘을 즉각
뭐야, 이거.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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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, 얘들아. 오, 나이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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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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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잡나요? 잡나요?
곧 아름다움이다.
잡안, 오, nice. Good. 어, 나이스. 이제 이런 말이 있죠. 어, 힘들 때 더 힘내라.
관객들이
네, 그게 바로 이겁니다. 안돼, 아칼리. 아니, 칼, 아, 아, 그 아칼리가 아니, 뭐야. 아니, 평타에 한 방에 다 뒤져버려, 애들이? 뭐야.
내 작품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지.
왜 이래. 아니, 왜 이렇게 애들이 물렁뼈야? 왜 이렇게 약해, 다? 어? 어? 어?
난 감동을 주는 영감을 불어넣지.
오케이? <laughs> 뭐야? 버그인가? 아, 내 카운터. 아, 내 카운터 핑와. 미친. 못되다.
예술이 널 기다리고 있다.
뭐가 있었는데?
이제 너에게는
제발 한 대만. 아하! 미친. 아니, 나 왜 죽은 거냐?
우리의 막중한 영감이 솟구친다. 감당하지 못했을 거다.
나이스. 개쎄, 개쎄, 개쎄.
많은 창을 견딜 수 있을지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어, 넘어오나? 안 넘어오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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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게 맞아? 아, 이게 안 죽어. 오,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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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이게 바람용? 이게 바람용? 휴, 큰일 날 뻔.
오직 총을 쏠 때만 삶의 충만함을 느낀다.
어, 끝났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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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허. 와, 나 진짜 억까당한 거 개오바였음. 음. 와, 지렸다. 야, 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니냐? 초반에 어, 이육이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면은 나름 잘한 게 아닌가. 어, 아니 초반에 근데 진짜 개빡셌어. 어, 아니, 아니 정글이랑 미드랑 탑 다 나를 좋아해. 저 암살자 세 명이서 진짜 미쳐가지고 나를 괴롭혔다니까. 어, 하지만 나 민예성 이제 그런 걸로 쉽게 당하지 않지. 음, 아, 지렸다. 이걸 이기네. 음, 어휴, 어휴, 힘들었다. 어휴.